월수 금요일에만 만나는 게 아니라 항상 만날 수 있어서 좋네요. 사람들이 이래서 결혼을 하나 봅니다.
예전엔 안 그랬어요?
예전엔 어렸죠. 혼자 있는 게 외롭고 힘들었어요. 가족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막연한 생각뿐이었죠.
같이 밥을 먹어줄 사람이 필요한 만큼.
네. 누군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결혼을 했어요. 상대방이 뭘 원하는지 어떤 미래를 꿈꾸는지 생각하지 않았죠. 상은 씨를 만난 뒤로 제가 이기적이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
이제는 달라졌어요?
함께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 게 그저 감사해요. 어떻게 하면 상은 씨가 행복할까? 그런 생각밖에 안 나요.
저는 결혼 그게 뭐 별건가 우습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지호 씨를 만나고 진짜 결혼이라는 걸 한다니까 생각이 막 많아져요.
그 생각의 끝은요? 정리가 됐어요?
아직 얘기 안 할래요. 아, 지금 꼭 꿈인 것 같아요. 내 옆에 친동생 같은 광남이도 있고 유마담도 있고 지호 씨도 있고 너무 행복해요.
저도요.